개인도 마찬가지고 결국 성장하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그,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성장하는 리더, 성장하는 조직으로 아주 풍부한 그 실전 경험을 가진 어, 박낙원 온에셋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박 대표님이 쭉 경험을 얘기하시기 때문에 귀에 쏙쏙 들어오시리라 생각하고, 그 오늘 교재는 별도로 준비한 게 아니라 우리 박 대표가 오늘 갖고 오신 이 책으로 대신했습니다. 그럼 우리 박낙원 대표님 큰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른 아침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시간을 갖게 된 거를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아침에 일찍 나오셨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굉장히 준비가 연결돼서 되질 않았나 보네요. 네. 예, 오늘 그 주제를 좀 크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세상의 중심에 나를 세워라 그랬는데 세상의 중심이 어딜까요? 어, 뭐 적도일까요? 어딜까요? 근데 세상의 중심은 여러분 인생에서, 최소한 여러분 인생에서 세상의 중심은 여러분일 겁니다. 돌아보면 여러분 스스로가 세상의 중심답게 살아왔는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또 앞으로 살아가는 인생에서 내가 세상의 중심답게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가, 어, 교보생명에 오래 있었습니다. 교보생명에서 사원으로 입사해서 십오 년 차에 임원이 됐고요. 임원으로 십삼 년 근무를 하고, 어, 이천십육 년에 나왔습니다. 이 책은 이제 제가 교보생명에서 영업할 때 예, 겪었던 이야기를 쓴 책인데 이천이 년도에 써서 한 사십만 권 정도 팔렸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린 책인데요. 임원으로 생활을 하면서, 어, 어떻게 조직을 성장시킨가, 성장시킨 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 책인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교보생명에서 이십팔 년 근무를 했는데 교보생명 육십 년 역사상 가장 행복하게 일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교보에 있으면서 단 한 번도 그 위에 이외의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인생에서 교보생명이 전부였고 지구였고 우주였고 교보생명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년간 어떻게 하면 교보생명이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될 수 있을까, 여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주인답게 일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육 년에 교보생명을 나와서 지금은 이제 온에셋이라는 회사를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교보생명 상품뿐만 아니라 모든 보험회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판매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매경 지식포럼에 참석을 했더니 이 토니 블레어 총리가 오셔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총리가 돼서 첫 출근을 했는데, 어, 고위공직자가 와서 물어보더랍니다. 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총리가 되기 위해서 내가 공약한 것도 많이 있다 그랬더니 그걸 다 하려고 하면 영국은 혼란에 휩싸일 것입니다. 무엇을 결정하십시오. 그래서 무엇을 결정했다 그래요. 결정을 했더니 음, 그걸 왜 해야 됩니까? 그걸 하면 영국 국가의 발전에 국민들의 삶의 질의 향상에 뭐가 도움이 됩니까? 물어보더라는 거죠. 고민에 대해서 답을 했더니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거는 장관들, 차관들, 공무원들이 해야지 그것까지 일일이 내가 다 가르쳐줘야 되냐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큰 얘기만 해서 성공한 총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매일 본인 스스로 질문한 것이 무엇을 할 것인가, 왜 이걸 해야 되지, 어떻게 할 것인가를 질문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질문은 스스로에게 매일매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뭘 할 거지? 왜 이걸 해야 되지? 이번 주에 뭘 할 거지? 이번 달에 뭘 할 거지? 그걸 왜 해야 되지? 어떻게 할 거지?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한다 그러면 하루하루의 삶이 좀 더 짜임새 있게 돌아가 있고 가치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목표를 잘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무엇을 할 것인가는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해 관계자들과 공유하고 또 목표에 몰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을 함, 여기 계신 분들이 사업을 하면서 사업 목표를 올해 다 세우셨을 겁니다. 그 사업 목표를 조직원들과 어떻게 공유하느냐, 또 거기에 어떻게 조직원들을 몰입시키냐, 이것이 어떻게 보면 큰 관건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목표라고 하면, 목표라고 하면, 어, 어떤 목표가 가장 좋은 목표일까요? 목표는 인생을 걸어도 좋은 목표, 큰 목표일수록 좋습니다. 좋은 목표라고 한다면 목표 달성 시 모습을 그려봤을 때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잠이 안 오고 이런 것이 좋은 목표입니다. 근데 목표가 달성된다 하더라도 현재 삶의 질과 별다른 변화가 없다면 그건 달성 하나마나한 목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 세운 사업 목표가 달성되었을 때 여러분 회사가 얼마나 변화할 것인가, 또 여러분들의 조직원들의 삶은 얼마나 변화할 것인가를 생각해서 정말 가슴이 뿌듯한 목표라면 좋은 목표일 것이고, 뭐 코로나니까 안전하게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웠다면 그건 어쩌면 달성 하나마나한 목표가 아닐까요? 목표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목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숫자로 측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숫자로 측정할 수 없는 목표는 목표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저기 목표를 정할 때 숫자로 정할 수 있는 목표를 정하고, 멋진 회사가 되겠다, 훌륭한 회사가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은 구호일 뿐이지 숫자로 측정되지 않은 목표는 목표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언제까지 달성할 것이냐, 기한이 정해져 있어야지 목표겠죠. 기한이 정해져 있는 것은 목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목표 달성 시 모습을 그려보는 것, 이걸 꿈이라고 하죠. 그래서 목표 힘을 주는 것은 조직원들과 이야기했을 때 우리 올해 사업 목표를 달성하자. 그걸 달성하고 나면, 달성하고 나면 뭐가 좋아지는데, 목표가 조직원들을 몰입시키는 것이 아니라 목표 달성 시 모습을 잘 그려줬을 때 여러분 회사의 조직원들이 여러분과 뜻을 같이 하고 같이 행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목표가 달성됐을 때 모습을 어떻게 그릴 거냐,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포츠 선수들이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야 되겠다, 이건 목표죠. 근데 목표 달성 시 모습을 그려보는 것, 내가 금메달을 따서 내 목에 금메달을 거는 것, 또 티비에, 티비에 내 모습이 나오는 것, 사람들이 나를 보면, 보는 사람마다 야, 저 사람 금메달리스트가 아니야? 이렇게 알아보는 것, 이걸 생각하면 선수들이 힘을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사업 목표를 세웠, 세웠는데 조직원들이 잘 따라오지 않는다. 이건 뭐냐면 조직원들에게 목표 달성 시 모습을 잘 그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따라오지 않을 거 아닐까요? 또한 목표를 세웠으면 목표를 조직원들과 잘 공유해야 됩니다. 공유하지 않고 혼자 알아서 여러분들이, 조직원들이 자율적으로 창의적으로 회사의 목표를 위해서 올인해 주겠지. 그런 조직원이라면 자기 사업을 했지 왜 여러분 밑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조직원들과 목표를 잘 공유하는 것, 이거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직원들과 목표를 공유할 때 그 이제 윗사람들하고 얘기할 때는 결론부터 얘기해도 알아듣죠. 경험이 많으니까. 그런데 조직원들하고 얘기할 때는 서론부터 차근차근 말씀 얘기를 해줘야지 알아듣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은 윗사람들이 아랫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결론만 탁 얘기하고 얘기하면 밑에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죠? 모르면서도 예, 알았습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근데 모르, 못 알아들은 것을 못 알아들었다고 얘기를 하면 야, 우리 대표가 나를 무식한 사람으로 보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 때문에 제대로 못 알아들어 놓고도 알아들은 척하고 예, 알았습니다 하고 뒤에 가서 고민하고 시간 끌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직원들한테는 차근차근 서론, 서론부터 이야기하는 것이 좋고 어, 윗사람들한테는 결론부터 얘기하는 것이 좋은데, 여러분들의 사업 목표를 공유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채널로 회의도 하고 메일도 보내고 또, 어, 포스터도 붙이고 뭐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조직원들과 목표를 공유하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한번 얘기했으니까 알아서 따라오겠지, 그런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채널로 커뮤니케이션을 하셔야 되고, 그 목표를 여러분과 같은 생각을 조직원들에게 공유하려고 그러면 최소한 한 이야기를 칠백 번 정도 해야지 조직원들이 여러분과 똑같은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왜 저 사람들은 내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 말을 못 알아듣지? 이게 아니라 내가 커뮤니케이션을 제대로 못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과 같이 일하는 조직원들이 여러분과 같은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목표를 공유하기 위해서 지시하기보다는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숙제를 잘 내는 선생님보다 숙제검사 잘하는 선생님이 그 반의 학생들이 점수가 좋은 거죠. 그래서 제가 교보생명에 있을 때 회의를 쭉 했습니다. 한 두 시간 회의를 해서 전부 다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잘 알아듣는 공유가 된 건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전혀 딴짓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한 게 회의를 하고 나서 끝날 무렵에 다시 물어봅니다. 어, 김 부장, 무슨, 내가 오늘 회의한 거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얘기해봐. 박 부장 얘기해봐. 쭉 돌아가면서 시켰어요. 그랬더니 맹하게 있던 사람들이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죠. 금방 회의했는데 사람들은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는 거지 모든 얘기를 다 듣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의하고 나서 꼭 요약 정리를 시킨다면 회의의 결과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래 몇 번 그렇게 하고 나면 야, 이 회의 끝나면 사장님이 나한테 또 물어볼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스스로 요약 정리를 잘합니다. 그것도 목표를 어, 공유하는 데 있어서 어, 대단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목표에 몰입시켜야 되겠죠. 조-, 목표를 여러분들의 올해 사업 목표에 대해서 전 조직원들을 어떻게 몰입시킬 것이냐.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스스로가 몰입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몰입하셔야지, 몰입하셔야지 조직원들도 같이 몰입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얼마나 여러분 올해 사업 목표에 몰입하는 모습을 보이냐에 따라서 조직원들도 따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몰입하지 않고 성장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몰입하지 않고 실력이 느는 경우는 없습니다. 골프를 쳐서 오래 쳤다고 해서 다 싱글 되는 건 아니죠. 몰입해야지 싱글을 칠 수 있는 거고, 바둑을 둔다고 해서 금방 실력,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해서 다 일 급 두는 게 아니고 몰입해야지 실력이 느는 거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다 몰입하지 않고는 실력이 늘지 않고 성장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몰입, 몰입하기 위해서 어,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피드백하는 것을 한번 습관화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 프로세스를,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뭐가 문제였을지 한번 스스로 되돌아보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안 된다 그러면 전문가, 전문가들에게, 이 분야의 전문가들에게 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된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자꾸 피드백 해보, 피드백을 받아보는 것. 이것이 여러분 저게 목표를 달성시키는데 몰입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사람들이 흔히 이런 얘기를 하죠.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잘 될 거야. 올해 사업 목표를 크게 세웠으니까 잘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거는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맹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될 거야. 좋은 목표일수록 방해꾼이 많이 생기고 어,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긍정적인 사업 목표를 세우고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하면 안 될지도 몰라. 방해꾼이 나타날지도 몰라. 돌발 변수가 나타날지도 몰라. 어떻게 해야지? 거기에 대한 돌발 변수가 발생할 거에 대한 대책을 다 세워나가는 게 긍정적인 생각이지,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건 맹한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우리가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도 공을 축구에서 공을 차서 골대 안에 집어넣으면 이긴다 다 알죠? 근데 공을 잡았을 때 수비수들이 싹 피하면 골키퍼가 발랑 넘어져 가지고 눈 딱 감고 있으면 다 골 넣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coughs> 근데 수비수들이 온몸을 던져서 막 서너 명씩 달려붙죠. 그럴 거에 대비해서 대책을 세워야죠. 내가 골을 넣으려고 그랬는데 수비수가 세 명 붙어서 못 넣었어. 골키퍼가 온몸을 던져서 막길래 못 넣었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주전 선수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수비수가 서너 명 붙을 거야. 골키퍼가 온몸을 던져서 막을 거야. 그랬을 때 내가 어떻게 골을 넣을 것인가? 이걸 생각해야지 주전 선수가 되고 연봉이 올라가듯이 우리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틀림없이 경쟁사에서 우리, 우리보다 더 좋은 제품이 나올지도 몰라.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기 안 될지도 몰라. 그런 거에 대해서 대책을 세우지 않고 어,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맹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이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코로나가 발생했는데 이건 다 주어진 상황 아닙니까? 코로나 때문에 안 됐어. 이거는 사업가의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경우에 돌발 변수에도 대책을 수립할 수 있는 사람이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황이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아, 잘 될 거야 이렇게 맹한 생각하다가 발목 잡혀서 막 상황 탓하고 남 탓하고 이럴 게 아니라 누가 어떤 경우에 아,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해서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서 승자의 기쁨을 누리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성공하는 데 있어서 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도 중에 하나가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자세가 어, 성장하는 자세냐? 저는 이제 교보생명에 입사해서 팔십팔 년부터 법인 영업을 했었습니다. 기업을 다니면서 많은 사업가들을 만나봤고 그 성공하는 지금까지도 승승장구하는 사업가들 많이 만났고요. 또 잘 나가다가 실패한 사업가들도 많이 만났, 만났습니다. 실패한 사업가들을 보면서 저 회사는 왜 망했을까? 잘 나가는 회사는 왜 지금도 잘 나갈까? 어, 제가 제 나름대로 관찰을 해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정직하다는 겁니다. 정직하지 않은, 않은 사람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콜롬비아 대학에서 유학 온 학생들에게 설문을 했다고 합니다. 니네, 니네 나라의 지도자들이 너에게 뭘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랬을 때 정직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많이 이렇게 많이 이 국론이 결집되지 않는 것도 우리나라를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이 정직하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요? 지도자의 말을 그대로 믿으면 결과가 똑같아진다면 의심할 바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 회사에서 여러분 스스로부터 정직한 자세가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직하다는 것은 그냥 거짓말하지 말자 이런 것이 아니라 자기 하는 업에 대해서 정직해야 됩니다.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정직하지 않고 돈벌이 수단으로 이 일을 하면서 돈벌이 수단으로 이 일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 사업이 크게 성공할 수가 없을 겁니다.
도로 청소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도로 청소부 한 명이 너무 즐겁게 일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너가 뭐가 그렇게 즐겁냐 이랬더니 아침에 출근하면 지저분한데 싹 치우고 나면 깨끗하다. 나는 내 직업은 지구를 깨끗이 하는 직업이다. 이거보다 더 좋은 직업이 어딨냐? 만약 서울 시내에 도로 청소부가 없어진다면 서울은 한 달, 한두 달 지나면 사람이 살기 어려운 도시가 되겠지요. 근데 청소부에 의해서 우리는 쾌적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청소를 하더라도 자기 일에 대해서 사명감을 갖고 소명의식을 갖고 일을 한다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믿고 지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기 하는 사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사명감과 어느 정도의 소명의식을 갖고 있, 있습니까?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조직원들은 여러분 회사의 사업에 대해서 회사에 출근하면서 월급 받기 위해서 일을 하는가? 여러분 회사, 여러분들이 회사를 잘 키워서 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한다라는 업의, 업에 대해서 소명의식을 갖게 만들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교보생명에 입사해서 일을 하면서 세상에 가장 좋은 건 보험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보험을 가입하고 나면 입원하면 입원비 주고 수술하면 수술비 주고 질병이 발생하면 치료자금을 주고 오래 살면 연금을 주고 어떤 경우에도 고객의 미래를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일이 보험이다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고객을 만나서 저는 정직하게 그 얘기를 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사원들하고도 그런, 그런 마음으로 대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사업이 여러분 그 이해관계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정직하게 생각을 하셔서 고객을 돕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사업은 성공, 성공의 길로 갈 것이고, 단순히 돈벌이 수단으로 사업을 한다 그러면 고객들도 계산을 하기 시작을 할 겁니다. 고객이 여러분 회사 사원들 숫자보다 많죠. 더 많은 사람들이 계산을 하면 여러분 회사는 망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는 일에 대해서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일이 내가 하는 사업이다라고 생각하고 조직원들과 그런 생각을 공유할 때, 어, 회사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보생명에 근무하면서 세상에서 가장 좋은 회사는 교보생명이라는 신념을 갖고 살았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씨이오는 신창재 회장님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실제로 신창재 회장님은 정직하시고 모든 면에서 솔선수범하시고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십팔 년을 근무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 스스로도 그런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 사원들이 최고의 사원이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사원들도 우리 대표님 최고의 대표님이라고 생각을 해주지 않을까요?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 회사는 고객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원들 놓고 계산할 때 사원들은 여러분 놓고 계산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고객에게 신뢰받는 회사가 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서로가 진실되게, 진실되게 하는 일을 사랑하고 진실되게 같이 일하는 구성원들을 서로 사랑할 때, 정직하게 사랑할 때, 대할 때 여러분, 여러분 회사도 성장하고 여러분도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성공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가져야 될 자세는 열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정이 뭐죠? 목표를 세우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 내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은 순간, 그 순간이 열정의 순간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고 단 하나만 보이는 그 순간이 열정의 순간 아닐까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그런 열정의 순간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저는 아침에 출근해서 막 일을 하다 보니까 배가 고픕니다. 아, 점심 먹으러 가야지 하고 밖을 봤더니 깜깜한 겁니다. 어, 왜 오늘은 깜깜하지? 하고 시계를 보니까 밤 열 시, 열한 시쯤도 많았습니다. 돌아다니다가 고객들이 아, 참 좋은 것 같아. 정식으로 한번 제안을 해줘요. 너무 기쁘죠? 와서 제안서를 만들다 보니까 어, 이제 뭐 단어 바꾸고 숫자 바꾸고 다 제안서가 완성이 됐어요. 퇴근하려고 보니까 밖이 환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침입니다. 그래서 건물 밖에 해장국이나 먹으러 나왔더니 출근하는 사람들이 저보고 어휴, 박낙원 일찍 출근했네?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완전 몰입할 때, 어, 행복해질 수 있고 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할 때, 아, 오늘은 피곤하니까 일찍 자고 내일 하지, 이렇게 되면 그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면 일이 산더미같이 쌓였으니까 짜증나죠. 피곤할 때 일을 깔끔하게 끝내고 끝냈을 때 오히려 쾌감이 생기고 에너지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자연 에너지는 쓰면 쓸수록 없어지지만 인간의 에너지는 쓰면 쓸수록 강해집니다. 피곤하다, 힘들다 이럴 때 힘을 내, 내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더 강해지고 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잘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복잡하게 인생 살지 말고 내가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서 여러분이 하는 사업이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사업이고 가장 소중한 사업이고 거기에 여러분의 인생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인생을 여러분 스스로가 세상의 중심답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 뭐 이 저쪽 회사가 멋있네, 다른 사업이 멋있네 이렇게 산다 그러면 여러분은 나그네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이든 간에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일은 여러분 회사가 하는 일이고 여러분이 하는 일이고 여러분 같이 근무하는 조직원들도 그런 생각을 갖도록 만들 때 여러분 회사가 세계의 최고의 회사가 될 것이고 또한 세상의 중심답게 살아가는 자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성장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배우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됐어. 나는 이 정도면 됐어. 이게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을 더 이상 성장시킬 수가 없다. 김성근 감독도 그런 얘기를 하셨죠. 나는 이 정도면 됐어라는 선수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없다. 근데 사람들이 뭔가 일을 시작을 해서 한 번, 두 번 성공하고 나면 나는 이거 다 알아. 그 순간 성장이 멈추는 거죠. 그래서 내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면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전설적인 검객 미야모토 무사시는 열여섯 살 때부터 스물아홉 살 때까지 진검승부를 합니다. 칼로 상대방을 죽이면 내가 사는 것이고 못 죽이면 내가 죽는 게임을 해서 육십사 전 육십사 승을 하죠. 그리고 스물아홉에 검을 놓고 서예를 배워서 오륜서라는 책을 씁니다. 오륜서에 보면 나는 승부에 이기기 위해서 바람에게도 풀에게도 어린아이에게도 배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미야모토 무사시에게 죽어간 육십사 명도 다 한 칼 한 주먹 하는 사람들이었죠. 내 주먹 믿고 덤벼 이렇게 왔다가 미야모토 무사시에게 죽어간 겁니다. 미야모토 무사시에게, 무사시는 어린아이에게도 물어본 거죠. 그 사람 봤니? 키가 크대? 작대? 싸우는 거 봤냐? 주먹으로, 발로, 칼은 긴 칼, 짧은 칼, 겸손하게 현장 조사를 하고 임해서 육십사 전 육십사 승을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할 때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고, 내가 이 정도면 됐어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성장이 멈췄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어, 처음에, 처음에 교보생명에서 지점장을 시작을 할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이제 보험회사 지점장들이 아침에 조회를 합니다. 설계사를 놓고 교육을 하는데, 어, 제가 교육을 하면 은행의 과장 출신 설계사가 있었는데 열심히 받아 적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육을 잘해서 받아 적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더니 그 설계사가 다른 사람들을 모아놓고 교육을 하는데 보니까 뭐라고 교육을 하냐면 아침에 내가 교육한 내용을 가지고 반론을 피는 겁니다. 그분은 은행 과장 출신이었고 저는 갓 서른 살이었고 그분이 아는 게 더 많은 거죠. 내가 아침에 얘기한 게 이게 아니고 저거고 저게 아니고 요거고 반론을 쫙 피면서 판서를 하면서 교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얘기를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여러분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기분이 더럽죠?
그래서 그때는 영업을 하던 막 시작하던 시기여서 고객을 만나러 가도 나를 환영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또 회사 내에서도 일 못한다고 구박하는 상사들만 있고 이러던 판에 나하고 같이 일하는 설계사 몇 명도 나를 놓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짜증났습니다. 그래서 활-, 영업 활동을 할 수가 없었고 한강에 가서 아, 죽어야겠다 생각하고 한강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물이 되게 지저분해요. 들어갔다면 또 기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완샷에 죽자 그래가지고 한강 다리로 올라갔습니다. 중앙에서 떨어지면 기어 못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딱 갔는데 걸어가다 보니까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가 대학 일 학년 때 돌아가셨는데 내가 죽으면 아버지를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너 왜 이렇게 빨리 왔냐 이러면 교육을 못해서 왔습니다 이러면 우리 아버지한테 엄청 혼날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거 죽어도 이게 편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게 교육은 한번 잘해보자 그래가지고 교보문고에 가서 책을 샀습니다. 그래갖고 그날부터 책을 읽고 책 내용을 가지고 교육을 했습니다. 논어에 보면 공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성경에 보면 피터 드러커가 뭐 이런 책을 인용을 해서 쭉 얘기를 하니까 내 얘기에 반론을 필 수가 없죠. 그래서 그 후에 얼마 시간이 지나니까 그분이 아, 박 지점장 어떻게 그렇게 해박하냐고, 어, 너무 뭐 아침에 당신 교육 들으려고 내가 늦으면 막 뛰어오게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분이 좋았어요. 아, 이제 죽어도 되는데 죽을 이유가 없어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바꾸면 세상이 바뀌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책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신경 오랜 노력을 통해서 쓴 지식의 결정체니까 잘 한번 독서를 습관화한다 그러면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성장하기 위해서, 성-, 성장하기 위해서 힘을 가져야 됩니다. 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죠. 힘 없는 사람이 돼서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는 것보다는 내가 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가져야 할 힘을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통찰력이.